오케이 구글, T-map 켜줘. 아리야, 인천공항 가자.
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?
두 번째.
인천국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 출국장까지 티맵 추천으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내부순환도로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.
아리야, 다른 길로 가자.
몇 번째 경로로 안내할까요?
네 번째.
최단거리 경로로 안내합니다. 오후 열두 시 오십이 분에 도착 예정이며 성산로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를 거쳐가는 경로입니다.
아리야, 교통 상황 알려줘.
지금은 길이 아주 많이 막혀요. 여기서 오 킬로미터까지 십구 분, 그 다음 오 킬로미터는 십사 분 걸릴 것 같아요.
아리야, 티맵 종료.
티맵을 종료할게요. 다음에도 티맵과 함께 안전운전하세요.